우리의 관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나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의 위기는 풍족함과 번영 뒤에 감추어진 도덕적이며 영적인 부패입니다. 사실 우리 신앙인의 위기는 항상 환난이나 어려움이 아니라 풍족한 가운데 자신을 함몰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서 먼저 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화가가 각국 곁에 모델을 정하고 예수님의 초상화를 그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로부터 십수년의 세월이 지난 후에 이 화가는 이번에는 예수를 판 가룟 유다를 그리고 싶었습니다. 가룟 유다, 그 사람이야말로 마귀의 얼굴 그대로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적당한 모델을 찾는 일이었습니다. 가룟 유다의 모델이 되겠다고 나서는 사람도 없거니와 찾을 수도 없었습니다. 생각도 못한 이 화가는 교도소 소장의 배려로 교도소 감방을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가룟 유다가 될 만한 얼굴은 죄를 지은 흉악범 중에 있을 것이고 그런 얼굴이라면 교도소 감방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감방 저 감방을 간수의 안내로 기웃거리던 이 화가는 소스라쳐 놀라며 발걸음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살기 등등한 두 눈빛, 깡마른 얼굴, 고뇌에 찬 얼굴, 그가 찾던 유다의 모습이 바로 눈앞에 있었습니다. 화가는 이 죄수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내가 그리려는 유다의 모델이 되어줄 수 있겠소? 물끄러미 화가를 바라보던 이 죄수는 한참 만에 입을 열더니, 화가 선생, 절 몰라보시겠소? 네, 그런데요. 저를 자세히 보십시오. 그때 예수의 모델했던 사람이 바로 나요. 화가는 두 번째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럴 수가 있을까 하고 자기의 눈과 귀를 의심했습니다. 한 인간의 모습은 마귀 유다의 모델이 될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사로잡혀 살면 내가 주님의 모습을 닮게 됩니다. 그러나 마귀의 추함과 야합하면 나의 삶은 추한 삶의 시궁창에 굴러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선지자 요나가 있어 사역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다시스로 도망하려는 요주의 인물 나도 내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선지자 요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원수의 나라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가 죄악이 관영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 멸망하게 될 것을 예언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자 요나는 니느웨와는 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도망을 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요나 선지자의 이러한 반응을 이상히 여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은 요나가 감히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멀리 도망가리라는 것은 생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나는 이번 기회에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가 완전히 멸망해 다시는 이스라엘이 외적의 침입을 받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요나가 보기에는 아람 나라의 벤하닷보다는 앗수르의 니느웨가 훨씬 강하여서 이스라엘을 침공한다면 자신의 조국, 자신의 나라가 더 큰 타격을 받게 될 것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기 위하여 다시스로 도망간 것이라기보다는 니느웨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되기를 바랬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였습니다. 곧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기가 힘이 들거나 싫어서가 아니라 그 마음속에는 조국 이스라엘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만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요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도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선민의식의 발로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면서도 이방인들을 업신여기는 영적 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자기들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자부심과 자기들만이 구원받을 것이라는 특권의식 때문에 이방인들과 상종하기를 꺼려했던 것입니다. 짝퉁 이스라엘이면서 말입니다. 그러므로 요나가 이방 니느웨에 대하여서 그처럼 무관심했고 심지어는 은근히 멸망을 기대한 것은 이스라엘의 영적 교만, 요나의 영적 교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의 판단과 행동에 대하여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라면 어떤 행동을 했을 것 같습니까? 요나의 행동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까? 어떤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까? 내가 내 나라를 사랑해서 이런 행동을 했는데, 내가 내 표현 이 자체가 정당하다고 생각하면서 주장하는데 그것이 무슨 문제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한 질문을 충분히 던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면서도 그렇게 살지 못하고 도리어 다 알면서도 반대 방향으로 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삶은 우리의 본의가 아니라 인간적인 약점과 한계, 우리의 죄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도다. 오호라, 나는 괴로운 사람이다 라고 신앙적 탄식을 하곤 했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각자에게 사명이 있음을 알고는 있습니다. 신앙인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신앙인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신앙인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임해야만 합니다. 사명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사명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당신은, 여러분은 사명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일 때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맛에 맞게 해석하지는 않느냐라는 질문을 여러분에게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의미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새벽에 눈 비비고 와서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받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의미인가 말입니다. 사람이 전하는 말씀으로 듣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습니까? 나에게 과연 사명이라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요나서를 지금까지 보면서 요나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를 읽으면서 처음으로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나 어제 읽었지 않습니까? 요나가 늦각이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의 영향을 받은 요나가 느지막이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선지자 활동을 매우 잘했습니다. 북왕국 가장 번성한 여로보암 2세 때에 요나가 선지 활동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고 명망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과 저처럼 몇십 년 쭉 신앙생활을 잘 해왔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한 요나에게 평소에 임했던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는구나 였습니다. 어느 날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했다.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를 향해서 외치라. 그들의 악행 때문에 가난한 자, 불쌍한 자, 소외된 자들이 저렇게 곤고함을 당하고 있지 않느냐. 가서 외치라 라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합니다. 사명자로서의 요나를 일깨우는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는 것은 내가 받은 사명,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사명을 일깨우는 말씀, 이 시간이 될 수 있어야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일어나라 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도전이 되었습니까? 나에게 일어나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여러분 혹시나 처음 믿을 때의 그러한 간절하고 절박한 마음이 지금도 있습니까? 첫사랑의 감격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기도할 때 소나무 뿌리라도 뽑아야 되겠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던 절절함이 여러분에게 있느냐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에게 주저앉아 있는 부분이 있다면 이 새벽부터 다시 너는 일어나라. 여러분의 무릎을, 여러분의 마음을 일으켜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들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발버둥 쳤던 때는 없었습니까? 그러한 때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어제 여러분 지도를 보았지 않습니까? 이 지도, 요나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기 위해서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로 내려왔는데 욥바에서 다시스까지의 거리는 4,000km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4,000km도 먼 거리인데 그 시대에 배를 타고 4,000km를 간다는 것은 불가능한 길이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여호와의 낯을 피하게 되리라고 아마 요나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이 계시지 않는 곳이 과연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음부에 내려간다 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이 계신다. 어느 곳에 가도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요나도 알고 있었을 터인데 요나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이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라는 히브리어 이 문장이 오늘 본문 말씀 짧은 구절에서 두 번씩이나 반복되어서 요나가 도망간 궁극적 이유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기 민족만을 사랑하는 마음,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달아나는 것이 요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요나가 가진 잘못된 생각은 요나만의 생각이 아닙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일 수가 있습니다. 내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들 가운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이 도무지 다른 거예요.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그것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요나와 다를 바가 뭐가 있는지를 생각해 보자라는 말씀입니다. 욥바로 내려갔습니다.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에 넣어보니까 그 엄청난 액수의 돈도 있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요나의 행동이 현재는 정당한 것처럼 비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잘못된 판단을 했을 때 여러 여건이 갖추어져 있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석하고 살아왔지 않겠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혹시나 배값을 다 지불하고 배에 올라 있는 요나가 아닌지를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요나가 이 배에 올라 있습니다. 안전한 것 같지요? 내일 새벽부터 한번 보십시오. 요나가 올라가 있는 그 배 때문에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죽을 위기에 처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요나 한 사람 때문에. 요나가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선가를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마 그 시대에 스페인의 다시스가 대단한 곳이었기 때문에 거기는 부자들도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무역하는 사람들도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요나 한 사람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길을 열어주는 사탄 마귀와 길을 막으시는 하나님이 이해가 되십니까? 길이 열린다고 해서 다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길을 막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점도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나를 들어서 쓰시기로 작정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외쳐야 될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저들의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의 의미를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행하는 악행에 의해서 가난한 자, 약자의 고통과 비명소리가 하나님의 귀에 들렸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 약자의 고통과 비명소리를 외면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의 소리를 반드시 들으시는 분임을 알아야만 합니다. 조금 다른 문제이지만 저는 공원 옆에서 목회하는 목사이기 때문에 공원에 하루에 적어도 3번 정도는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화장실에 가보면 개를 데리고 온 사람들이 똥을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던져놓는 사람들을 요즘에 참 많이 봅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보면 그 똥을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그게 있는 쓰레기통에 그대로 넣는 경우를 봅니다. 차라리 똥을요 풀밭에다가 던져 놓으면 훨씬 더 좋은 거름이 될 터인데 그것들이 쓰레기장으로 가서 악한 바이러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 바로 옆에 여러분 가시면 앉아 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 가보면 담배꽁초가 매일 수십 개씩 떨어져 있습니다. 주우면 되지라고 생각하지만 비가 내려서 그것들이 물과 함께 땅으로 스며들어갈 때 그 니코틴들을 전부 다 우리들이 먹을 수 있는 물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 정말 우리들이 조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를 잘 생각해 볼 수 있어야만 됩니다. 우리가 다 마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이 마스크가 패션이 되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스크 위를 한번 보십시오. 전부 다 철심들이 박혀 있습니다. 코 부분에.
그것들을 버린다. 지금 코로나를 예방하고 코로나를 저희들이 극복하기 위해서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데 이 마스크, 방호복, 일회용품, 이러면 대기하고 있는 많은 사람에게 나라에서 주는 모든 일회용 포장지들, 그것들이 과포화 상태가 되어서 이미 한계를 넘어버린 그러한 상황, 더 큰 코로나를 우리들 스스로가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많이 다른 것이 있음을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 의지를 꺾고 순종하십니까? 아니면 내 생각대로 하십니까? 여러분에게는 편협한 배타주의 의식은 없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세계사적인 관심과 경륜, 하나님의 위대한 선교 계획과 인간 구원을 이해하십니까? 아직까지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이제 1장 4장 4절부터 4장까지의 이 내일부터의 요나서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은 선인도 사랑하시고 악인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여러분과 제가 요나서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어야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순종하는 삶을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이유 때문이라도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이유란 없다는 사실을 잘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 대한민국의 백성이기 이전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떤 위치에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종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순종해야 될 존재가 여러분과 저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종들임을 기억할 수 있게 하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그저 내 입맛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자들이 아니라 나의 사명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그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저앉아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 일으켜야 할 부분이 무엇인지 깨달아 결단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기도하는 제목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서 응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재영기 집사님을 비롯해서 김유경 집사님, 김민주 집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신상희 성도님이 내일 입원해서 이제 암 수술을 모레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딸에게 치유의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사업이 어려운 분들 많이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궁핍한 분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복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은혜를 쏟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 주여 믿습니다.